피클이 바퀴를 가볍게 타격했을 뿐인데 바퀴는 순간적으로 격분하며 트리케라톱스 같은 공격 자세를 취했습니다. 피클이 알아차릴 사이도 없이 바퀴는 눈 깜짝할 사이에 높이 뛰어올라 익룡 같은 자세로 변신했고, 그러자 다음 순간 바퀴의 전신에서 오로라가 뻗쳐나오더니 공룡계에서 가장 강한 티라노사우루스로 진화하자 원시인 피클이 본능적으로 공포를 느끼는데 그의 눈에는 바퀴가 이제 괴물처럼 보였죠. 그리고 다음 순간 바퀴는 전광석화처럼 피클에게 향했고 그 공격은 마치 티라노사우루스의 물어뜯기 같았는데 땅에 곤두박질한 피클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움직이지 못한 그때 바퀴는 그 틈을 놓치지 않고 또다시 달려들었죠. 그 순간 피클은 즉시 반격을 시작하기 위해 벽에 재빨리 뛰어오르자 곧바로 기세좋게 바퀴를 향해 돌진했습니다. 마침내 둘이 격돌하기 직전 바퀴는 갑자기 멈추고 손을 들었는데 그와 동시에 피클은 반대편으로 날아갔고 피클은 완전히 분노에 휩싸여 링에서 뛰어내려 착지한 후 다시 바퀴와 결투하려 했습니다. 바퀴도 진지한 모습으로 이제 기술을 쓰지 않고 피클과 정면으로 대결할 준비를 했죠. 그러나 다음 순간 피클의 일격으로 바퀴는 바닥에 쓰러졌고 그 후 피클은 바퀴를 맹렬히 공격하기 시작하자 관중들은 숨죽이며 쳐다봤습니다. 그리고 쓰러진 바퀴가 바닥에서 일어나지 못하는데 여러분, 피클이 강한 이유는 무엇인가요?